안녕하세요, 란마입니다. 요즘 패치 후 칠십 웨이브 가는 것도 힘들죠. 크뎀 상관없이 주사위만 있다면 누구나 갈 수 있습니다. 당신이 운만 있다면요. 여러분들은 이걸 보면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우와, 미쳤어요. 대박. 그렇습니다. 대박이에요. 아참, 시작하기 전에 별주사위는 지금 기사 스킬을 맞거나 그 외 특정 상황일 때 발동 delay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쭉 별주사위가 이 상태면 그런 문제 없어요. 그럼 시작하죠. 이 덱을 하기 위해서는 이번에 새로 나온 서리바람 필드 또는 콜로세움 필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안 그러면 쫄몹한테 죽을 수 있어요. 서포 쪽은 광한포슬 픽을 했고, 그리고 제 쪽은 별주사위, 성장, 고성, 양분, 조커 또는 별주사위, 도성, 그냥 고장난 성장, 양분, 조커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전체 필드를 별주사위로 도배만 할 수 있으면 됩니다. 성장 뭐 필요 없어요. 조커도 없을 수도 있어요. 그냥 별만 있고 별이 그냥 도배만 되면 된다 이거예요. 하지만 별주사위를 전체를 다 도배하기는 상당히 힘들 거예요. 저도 그랬고 굉장히 운이 많이 따라줘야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기어 주사위도 써봤고 하나의 주사위를 전체 필드 도배하는 거는 뭐 다들 해보셨잖아요. 안 해본 사람이 어딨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서폿의 암살 에임 실력이에요. 에임 실력 어떻게 하냐고요? 기도 잘하면 됩니다. 간절해야 돼요. 마지막 별이 하나가 남은 상태에서 기도를 합시다. 으이차! 아, 기가 막히게 별 됐어요. 이 상태에서 암살만 오지게 잘 맞으면 된다 이거예요. 한 삼십오 웨이브까지는 그렇게 뭐 별 눈개수가 높지 않아도 순삭을 합니다. 문제가 되는 건 삼십오 웨이브 이후부터죠. 요렇게 컷하고 이렇게 컷하고 이렇게 순삭시키고 저렇게 죽여버려요. 지난 영상에서는 삼십구 웨이브에서 별똥별의 눈개수가 딸려가지고 죽었지만 이번에는 정말 운 지대로 받았고 암살 지대로 받았습니다. 삼십오 웨이브를 넘어갈 때 저 한 개의 눈, 저 별 한 개짜리가 너무나도 불안하고 또 불안했는데 암살이 예술적인 실력으로 별이 두 개가 되고 별이 또 세 개가 되고 하나씩 하나씩 요목조목 잘 맞기 시작했는데 사십오에서 삼성짜리가 활성화가 되면서 두 번째 보스를 처리를 못해 결국 레온을 맞았지만, 하지만 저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서포트 열심히 해줬고 저도 간절히 빌었어요. 운이 굉장히 많이 따라줬습니다. 운이 굉장히 많이 따라줬어요. 여기서부터는 보스 때마다 기도를 했죠. 제발 삼성짜리로 활성화되지 말아라. 제발 제발 제발. 그러면서 어떻게 어떻게 올라가는데 칠성 칠성 삼성 요것도 이 별똥별이 떨어지는 것도 운이 굉장히 많이 따라줘야 합니다. 오십일 라운드에서 삼성이 활성화가 됐지만 다행히도 별똥별이 잘 뭉쳐져서 순삭을 시켰는데 그냥 좀 안정적으로 가려면은 전부 다 칠성으로 도배되면 돼요. 그러면 안정적입니다.
태극으로 갔을 때 정말 잘 돼도 육십오에서 육십칠 해킹 버프 다 받으면은 육십칠 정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콤보는 정말 잘 써야지 일반적인 유저가 바라볼 수 있는 게 한 육십에서 칠십 그 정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성비로 따지면 태극이 짱인데 지금 오십삼 웨이브에서 사성, 삼성, 육성 요렇게 된 상황에 계속 나오면 안 되는데 보스가 진짜 기가 막히게 침묵이랑 뱀보스랑 떠져가지고 정말 구사일생했습니다. 만약에 뒤에 기사가 나왔으면 아마 끝장났겠죠. 기사 때마다 암살을 날리는 플레이를 해가지고 저 삼성짜리가 오십오 웨이브에서 사성이 되고 오성이 되고 기가 막히게 올라갔어요. 이제는 큰 부담이 없습니다. 정말 아 이거면 됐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야, 솔직히 칠성이 이렇게나 많고 오성 사성? 아유 설마 저 오성 사성 막 육성 요렇게까지만 배치가 되겠어? 라고 생각을 했고, 여기 오십육부터는 이제 쫄몹이 너무나도 무서워집니다. 제가 콜로세움을 안 끼고도 해봤는데 쫄몹 때문에 죽더라고요. 보스들은 컷해도 쫄몹 때문에 죽게 되더라고요. 자, 오십칠에서 바로 그리고 또 순삭! 또 칠성이 하나 더 완성되면서 정말 서폿의 실력이 미쳤었습니다. 기가 막혔어요. 예? 이 보십시오. 암살 주사위를 날리는 이 깐트롤이 아 칠성이 하나하나 완성이 되면서 오십팔에서는 세 자리를 제외한 모든 자리가 별 칠성이 되었습니다. 아 너무 감동적인 순간 아닙니까 여러분들? 이거 그리고 보세요. 쫄몹 들어가는 게 콜로세움 없었어 봐. 그냥 들어간 거야 그냥. 서리바람도 지금 많이 버프가 돼가지고 십오 초당 사 초 정도 멈추게 하기 때문에 웨이브 하나당 충분히 볼 수가 있습니다. 아우 그리고 이 순삭 시원시원한 거 봐봐요 이거. 아우 미쳤어. 그냥 순삭이 그냥 바로바로 돼버리지. 육십일 웨이브 칠칠칠 바로 이건 순삭! 육십삼 웨이브 칠칠칠 바로 순삭! 육십오 웨이브 칠육사. 어우 너무 불안해요. 여기 이거 분명히 순삭 안됩니다. 하지만 해킹 보스로 정말 기가 막히게 해킹 보스가 뒤에 뜨면서 겨우겨우 잡아냈어요. 운이 미쳤어요. 나머지 하나도 이제 칠성이 되면서 칠성이 아닌 주사위 오성 별 두 개만 남았습니다. 이 정도면 정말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육십육 보세요 저거. 이게 만약 보스였어봐. 칠오오 이건 또 못 잡는 거야. 어쩔 거야 이거. 간절히 기도를 하면서 육십칠, 칠칠칠 바로 이건 순삭! 칠칠칠이면 순삭! 육십구 웨이브 칠칠칠 순삭! <laughs> 근데 보, 자세히 보면은 뒤에 보스가 조금 체력이 더 많이 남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왜냐면 앞에 별똥별이 조금 앞쪽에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서 어, 조금 불안해요. 그리고 암살 쪽은 솔직히 할 거 다 했습니다. 이 정도면은. 여기서 더 이상 암살을 기대하는 거는 개오바고 이제 간절히 기도만 했어야 했어요. 칠십일 웨이브 칠칠육!
제발 하면서 순삭 겨우 시키고, 칠십삼부터는 칠칠칠이라도 스킬을 맞더라고요. 뒤에 있는 보스가 어우, 너무나도 체력이 짱짱해서 결국 여기서는 스킬을 맞고야 말았습니다. 백 웨이브를 가기 위해선 뭔가 다른 게 필요하다. 여기서 번쩍 들었고 칠십오 웨이브 해킹과 해킹 나와서 스킬을 맞아도 아무런 이상이 없는 그런 보스가 나와줬고, 칠십칠에서도 바실 보스와 또 바실 보스가 나와서 정말 기가 막히게 처리. 좀 전에 바실 보스는 이 뒤에 별똥별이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수성이 났습니다. 체력은 이억이 넘어가는군요. 어우, 바실이 소환해내는 저런 쫄보들도 지금 못 잡고 지금 불안해 죽겠어요. 칠십구에서도 당연히 칠칠육, 칠칠칠이 안 됐습니다. 하지만 뒤에 보스가 magician이기 때문에 떨어지는 속도가 느려지면서 다행히도 meteor를 맞지 않을 수 있었죠. 그렇게 팔십일, 정말 저는 이 덱으로 백 라운드를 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 정도면은 백 라운드 그냥 쉬운 거 아니야? 백 라운드 가겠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등반을 했으나 별주 사이에 한계는 분명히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하는 올 칠성, 칠성들로만 거진 도배 열다섯 칸을 칠성으로 도배를 했더라도 아마 뒤에 보스는 순삭이 안 돼서 스킬을 맞을 거예요. 하지만 현재로서 스펙 상관없이 별주 사이만 있다면, 최대 퍼딜이 들어가는 이 별주 사이만 있다면, 그리고 콜로세움, 서리필드만 있다면 등반할 수 있는 최대 웨이브입니다. 칠십에서 팔십을 제가 보장하죠. 아, 팔십삼에서 앞에 있는 어, 기사보스가 고작 체력이 이만이 딸렸어요. 칠칠육인 상태에서 만약 기적이 칠칠칠이었다면은 잡아낼 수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만이 딸려서 결국 기사를 잡지 못하고 팔십삼에서 마무리되는 모습이죠. 조만간에 저 데미지를 이겨내는, 저 부족한 데미지를 채울 수 있는 어마무시한 백 층 도전 덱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가볍게 별주사의 입문편, 곧 백 층 돌파로 돌아옵니다. Coming soon!